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서울 마포구갑 국회의원 조정훈입니다. 우선 지난 12월 29일 우리는 사랑하는 이들을 잃는 참혹한 비극을 겪었습니다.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들의 아픔을 결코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반대 토론하겠습니다. 먼저 이 법안과 무관하게 대한민국의 고교 무상교육은 계속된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몇몇 의원님들과 정당에서 이 법이 고교 무상교육을 유지하느냐 아느냐라고 주장하시는데 사실이 아니라는 것은 주장하는 의원님들도 정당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고교 무상교육은 이 법이 아니라 초등교육법에 명백하게 규정된 사항으로 이 법의 통과 유무와 관계없이 절대 물러설 수 없는 국가의 당연한 책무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편안하게 반대하셔도 됩니다. 오늘 국회 본회의에서 상정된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은 고교 무상교육의 돈을 누가 내느냐에 관한 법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교육청이 고교 무상교육을 담당할 재정 여력이 있는가이며 그 답은 분명히 있다입니다. 숫자를 들어서 설명드리는 게 제일 좋겠지요. 2025년 무상교육에 소요되는 전체 예산은 1조 9천억 원 정도입니다. 다 민주당도 동의하는 숫자입니다. 이 중 국비가 방금 이번 법이 통과되지 않으면 시도교육청이 추가로 부담할 금액은 9천억 정도가 됩니다. 자, 그럼 단순한 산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이 단독으로 통과시킨 예산에 시도교육청에 배부되는 예산은 올해보다 5조 원이 증가됩니다. 5조 원을 더 배부합니다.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내국세에 연동된 교부금이 3.4조이고요. 또 담배 소비세분 연장으로 인해서 1조 6천억 원을 더 확보했기 때문에 3.4 더하기 1.6, 5조 원을 더 배부합니다. 사실이지요? 그런데 그러면 교육청은 얼마의 추가 지출이 있느냐? 내년에 추가 지출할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물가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경상비 증가, 유보통합, 늘봄학교, 디지털 교육 혁신을 통한 신규 정책 수요를 다 따져도 3조 원 정도가 더 듭니다. 5조 원을 더 드리고 3조 원을 더 쓰라라고 합니다. 그럼 얼마가 남습니까, 여러분? 2조 원이 남습니다. 이 2조 원으로 일부, 그 절반도 안 되는 9천억 원을 고교 무상교육에 쓰자는 주장이 왜 잘못된 것입니까? 5조 원의 추가 예산을 교육청에 더 드리고 3조 원의 추가 지출이 있으니 2조 원의 여력이 있으니 그중에 일부를 고교 무상에 쓰자라는 주장이 왜 고교 무상교육을 막는 주장으로 변질되어야 됩니까? 이뿐만 아닙니다. 학력 인구 감소로 고교 무상교육 예산이 줄어드는 거 아시지요?
이제는 내국세 증가에 따라 교부금도 구조적으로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다 아시는 대로 21년부터 세수 추계 오차로 교부금이 감액됐다가 더 증가돼서 지금 각 시도 교육청에 기금으로 쌓여있는 돈이 11조 원입니다. 11조 원의 기금이 교육청에 쌓여 있습니다. 숫자 다 맞습니다. 틀리면 민주당 의원님들이 반대 토론 하시겠죠? 이렇게 5조 원을 추가로 배분하고 3조 원을 추가로 쓰다. 그중에 1조 원을 더 무상교육에 쓰고 이미 11조 원에 있는 기금도 활용할 수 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법을 통과시키고 안 통과시키는 것이 왜 고교 무상교육과 관련이 있는지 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소모적인 논쟁을 하다 보니 학교 현장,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과연 고교 무상교육을 하는지 안 하는지 혼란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국민의힘이 민주당에 제안을 했습니다. 3년의 일몰 기간을 둬서 15%, 10%, 5% 이렇게 단계적으로 축소하자는 내용도 제안했습니다만 교육위 법안 소위에서 논의하는 것조차 거부당했습니다. 안건조정위원회를 요청했습니다만 회의 시간은 1시간이 안 됐습니다. 저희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폭주를 막기에는 부족했습니다. 민주당에게 묻습니다. 이렇게 시도교육청의 재정 여력이 있는데도 정부에게 비용을 전가하는 것이 현실적인 방법입니까? 정말로 국가 예산을 쓸 곳이 없습니까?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민주당은 25년 예산을 단독 처리하시면서 목적 예비비를 무상교육에 사용하도록 예산 총칙을 변경하셨습니다. 원래 예비비는 재해대책비, 전염병, 인건비에 쓰는 건데
거의 1조 원을 고교 무상교육에 쓰도록 하였습니다. 이 또한 예산 총칙에 맞지 않는 원칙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법안을 포함해서 사립학교법, 그리고 AI 기반한 교과서인 초등학교 교육법 등 지금 3개 법안이 민주적 절차를 무시하고 민주당이 단독 통과시키고 있습니다. 더 이상 단독 그리고 무책임한 법안 상정으로 학교 현장, 아이들과 학부모 그리고 교육 현장의 혼란을 가중시켜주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5 빼기 3이 2고 거기서 1을 빼도 1이 남는다는 걸 기억하시면 이 법안에 반대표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